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2월 28일 미국도 폭락을 했고 우리나라도 또다시 그 폭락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매우 매우 심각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세계경제 코로나 충격이 금융위기 이후에 최악일 거다라고 하고 있는 부분들인데, 블룸버그에서 그죠? 또 진단했다고 하지만 이미 우리나라는 이미 2018년도부터 그죠? 여러 가지 뭐 미중 무역 전쟁이 됐든 금리 차이가 됐든 뭐가 됐든 간에 지금 현재 최악의 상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를 많이 드렸었고, 지금 시간 지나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미국 시장의 저 꼭대기에서부터 미국이 아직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한 충격이 전혀 반영되지 않았다라는 얘기를 분명히 드렸습니다. 그죠? 제가 이제 와서 얘기를 하고 있으면 그런 거짓말쟁이라면 여러분들 저한테 돌을 던지세요. 저는 분명히 요 위에서 오히려 1월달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거 내려가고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서 떨어지는 이런 날도 마찬가지로 아직 반영이 다 안 됐다라는 얘기를 드렸어요. 그래서 미국이 상당히 크게 떨어질 건데 그 부분이 충격이 크고 빠를 수밖에 없는 것은 애초에 이 끌어올림 자체가 기대감으로 올린 부분이 많기 때문에 떨어질 때 매우 세게 떨어질 것이다라는 그런 관점으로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결국에 억지로 끌어올렸으면, 트럼프의 마우스 신공으로 끌어올렸으면 결국에 다시 그렇게 쉽게 꼬꾸라질 수 있는 거거든요. 참고해야 될 상황이고, 이제 우리나라가 그래서 사실 우리나라는 아까 기사에서 보신 그런 게 지금 2018년도부터 시작이에요. 그리고 제가 이것도 강조, 사실은 조금 일찍 얘기를 드린 감이 있습니다. 저의 이 이야기를 오랫동안 들으신 분들, 예, 하지만 결국 제 말이 맞죠. 그러니까 밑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자, 아무튼 2018년도부터 이렇게 떨어지는 게 A 파동일 거고 이거 올라가는 게 B 파동일 건데, 지금 이제 C의 파동이 시작된 거다라고 일단 생각을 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은 환율의 모습만 봤을 때에 여기 밑에까지 떨어져도 이상할 게 없다라는 얘기를 지난번에 분명히 드렸죠. 오늘 처음 얘기하는 게 아니죠. 예, 여기에서 말씀드렸죠. 환율을 보니 이때의 위치만큼 와 있다. 그래서 추가적인 하락이 불가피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제가 분명히 드렸었습니다. 지난 영상들 봐보시면은 뭐 아시겠죠. 지금 당장 다시 환율을 지켜보는 관점으로 생각을 좀 해봐도 지난번, 그죠? 지난번, 아이코, 지난번 이제 그 작년 이제, 그죠? 작년에 이제 흐름들을 이제 놓고 보는 것도 이제 마찬가지 부분들일 건데, 현재 위치가 그때의 모습이다 하는 부분들이죠. 예, 지금 현재 모습이 그때 2019년 8월달, 2019년 8월달에 모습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예, 8월달의 모습 그 위치까지 여기까지 와 있는 부분이죠. 여기까지. 그러니까 뭐 이게 완벽하게 꼭 그렇게 돼야 되는 건 아니지만 환율이 지금 1220원이면 이게 바로 작년 8월 저점입니다. 8월 저점일 때 환율이 그 정도 위치였다. 그러니까 이게 가능성으로는 여기까지 떨어질 것도 생각은 하고 있어야 된다. 1900 깨질 것도 생각은 하고 있어야 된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어요. 엊그저께 했나요? 아무튼 그래서 각오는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주가라고 하는 게 파동을 만들면서 가기 때문에 당장에는 계속 툭 툭 툭 떨어지기만 하는 그런 부분이 아니고 파동을 만들죠. 그래서 C의 파동에서 이제 1, 2, 3이다. 그죠? 1, 2, 3 어제도 얘기했던 부분들. 그리고 이 1, 2, 3 중에 이 3이라는 놈이 또 쪼개지는데 1, 2, 3, 4, 5로 떨어질 것이다 라는 부분들이었고요. 그래서 어제도 이게 아직은 떨어지는 중이니까 더 떨어질 수는 있다 그랬어요. 5파가 아직 마무리는 안 됐고, 다만 이게 마무리가 된다라면 1, 2, 3이니까 그 다음에 뭐가 돼요? 4가 나와야 되겠죠. 4파 반등이 나오는 부분들이 돼야 될 것이고 다시 5파 하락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한 번 저점을 깰 수 있어요. 그렇게 됐을 때 그 5파 하락에서 지난 작년 8월 정도 이 저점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 자, 이제 중요한 건 이겁니다. 그래서요, 당장 나중에 멀리 있는 이야기보다는 당장 다음 주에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는 이 부분을 생각을 좀 해야 되겠죠. 불행히도 어쨌든 저는 제가 공부한 바, 그 다음 제가 경험한 바로서는 예측을 할 때 이게 1파가 맞고 이게 2파가 맞다면, 이게 2파가 맞다면 이 2파 반등이 셌다, 크다, 그리고 길다, 그죠? 시간도. 그렇기 때문에 이번 4파 반등은 시간이 짧다, 그리고 크기도 작다, 작다, 짧다. 아, 우리 또 몇몇 남자분들 갑자기 찔끔 하시는 건 안 됩니다. 자, 어쨌든 작다 짧다의 아주 슬픈 그런 반등이 예상되는 상황이라고 좀 보여집니다. 뭐 막상 이제 다 뚜껑은 열어봐야 되는데, 뚜껑은 막상 열어봐야 되지만, 아, 그래서 이게 뭐 밴딩을 뭐 어떻게 정하기는 어렵습니다. 이제 반등이기 때문에 얼만큼 나올지는 예단하기가 매우 어렵거든요. 이게 뭐 피보나치 수열이나 이런 그런 거에 딱딱 맞아 떨어지지도 않아요. 그래서 1차적으로는 이 갭을 메꾸는 정도까지는 그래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해보기도 하고, 이게 1, 2, 3, 4, 5라면 이 4파 부분의 반등 사이즈 부분들이 이 정도죠. 그래서 2100 정도까지 가능성을 일단 열어는 놓는다. 근데 운이 나쁘면 여기 2050까지나 갈까 말까 하다가 끝나버릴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시간 끌기 하다가 주저앉는 그런 상황. 예를 들어서 작년 2018년도에 뭐 6월이나 10월과 같이 반등 일합신계 비슷하게 보면 여기가 1파, 2파, 그 다음에 3파 이렇게 떨어지는 부분들에서, 그죠? 예, 3파 떨어지는 부분들에서 1파, 2파, 요 2파가 셌단 말이에요. 그죠? 요 2파가 위로 위로 끌어올리는 2파였고, 시간도 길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 2파보다는 이때의 모습이 거의 끌어올리지를 못했어. 그죠? 일단 위로 끌어올리지를 못했어요. 그죠? 네. 지그재그 파동이 아니라 플랫 파동, 옆으로 기어버리는 플랫, 평평한, 예, 플랫 슈즈 기억나시죠? 평평한 그런 형태이기도 하고 시간도 이때에 비하면 훨씬 짧죠. 그쵸? 예, 훨씬 짧죠. 요렇게 기간하고 요렇게 기간하고 생각해보면, 그래서 이와 같은 형태가 나올 확률이 높다. 예. 제가 뭐 신은 아닌지라 100% 맞출 수는 없습니다. 솔직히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상황은 실시간으로 맞춰서 대응을 할 겁니다만, 일단 그래서 이번 반등을 매우 세게 보고 뭐 콜이나 혹은 레버리지 같은 이런 상품을 매우 크게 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매우 크게 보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부분을 다시 한번 좀 저는 일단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뭐 상황별대로 뭐 생각하고 대응하고 해야 되겠지만 일단은 그러하다라는 정도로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지금 이제 우리나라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다른 전 세계적으로 이 코로나 사태를 이겨내기 위해서 무척이나 애를 쓰고 노력을 하고 돈도 많이 풀어대고 있습니다. 더 풀 겁니다. 계속 뭔가를 할 건데 그게 과연 이 시장의 이 갈증, 목마름을 과연 해소할 수 있을 것인가? 말라버린 우물에 내가 마중물을 계속 부어보는데요. 여러분들 예전에 그 펌프 기억나십니까? 수동으로 펌프, 그죠?
시골에 가면 있었던 시골집에 그 펌프에 그냥 물 없이 이렇게 뽁뽁 하면은 그냥 바람이 다 새버려요. 그래서 물이 올라오지를 못하죠. 그때 마중물이라고 바가지 하나 물을 부어주면 이 물과 그 고무 패킹과 그 다음에 그 펌프 사이에 그 틈이 물로 채워지고, 예, 그래서 그 압력이 이제 생기게 되고 물이 끌어올라와줘서 다음 더 큰 물을 뿜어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죠. 그런 부분이 과연 가능하다라면, 그럴 정도의 뭐 어떤 부분이 가능하다라면 어마어마한 상승이 일어날 겁니다. 다시, 그죠? 큰 위기를 극복했으니 다시 한번 희망을 가질 것이고, 하지만 그렇지 못하다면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에서 이 2파 반등 자체, 일단은 기술적인 부분에서는 2파 반등이 세기 때문에, 2파 반등이 세기 때문에 그 다음 반등이 매우 약하거나 짧거나 해서 다시 고꾸라지는 부분에서 다음 주는 반등을 기대하자. 그러나 그 다음 추가 하락에 대한 대비를 해야 되는 그런 구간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매우 잘 대응해야 됩니다. 매우 잘 대응해야 됩니다. 웬만한 개인들은 스스로 뭔가를 대응하기는 어려운 그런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미국 선물이 마이너스긴 합니다. 크기도 하죠. 근데 미국 시장이 크게 꼬꾸라졌기 때문에 오늘 글쎄요, 마이너스 출발해서 다시 땡기는 노력을 하려고 할 가능성은 일단 높습니다. 그리고 오늘 만약에 미국이 한 2%까지 밀린다면 미국은 겁먹을 거 없을 것 같아요. 만약에 오늘 미국이 2%대까지 하락을 장중이라도 약 그 정도의 하락을 한다라면 미국은 거의 뭐 100%는 없으니까 거의 8, 90%의 확률로 반등 시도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도 물론 우리나라하고 미국하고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우리도 거기에 맞춰서 반등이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미국은 그럴 것 같아요. 네, 우리보단 또 사태가 심각하지 않고요. 자, 여기 부분들 잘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월요일 아침 혹시라도 크게 또 갭하락으로 떨어져서 시작한다면 겁먹지는 말자라고 일단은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겁먹지는 말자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다만 제가 오늘 금요일 오후인 이 상태에서 월요일 아침에 그게 시작됐을 때 어떻게 어떻게 하라는 이야기를 참 드리기는 어렵군요. 그래서 참 제가 또 실시간으로 이렇게 저렇게 많은 분들께 조언을 드리는 그러한 공간을 또 있으니 한번 좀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이 지켜보신 바로 저희는 여기서도 경고를 꼭대기에서 해드렸고, 진짜로 실제로 떨어지면서 상당히 매우 큰, 누군가는 저의 조언을 듣고 이번에 2억 이상, 3억 이상 뭐 더 큰 돈 얘기도 안 해요. 그렇게 버신 분들이 있죠. 누군가는 그러지 못해서 이게 있는지 어떻게 매매하는지를 몰라서 오로지 주식만 매매하다가 현재 1,000만 원, 2천만 원, 3천만 원, 1억, 2억을 손실나신 분들도 계시겠죠. 하지만 우리 시장의 95% 이상이 손실 보신 분들이라는 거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제는 좀 현명하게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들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어쨌든 짧은 관점에서는 하락이 거의 마무리 구간입니다. 예. 짧은 구간입니다. 큰 그림은 애초에 하락 파동이기 때문에 C의 하락 파동은 크게 이렇게, 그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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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과정에서 여기라 그랬어요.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죠. 예, 그죠? 1, 2, 3, 4, 5로 빠지는데 여기서 1, 2, 3, 4, 5다. 그러면 여기다 그랬어요. 여기 이쯤이다 그랬어요. 그러니 앞으로 큰 흐름상에는 더 추가적인 하락이 크게 나올 테지만 중간중간 반등 부분들을 잘 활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손실 나셔 있는 그런 주식이 있다면 그 주식도 잘 해결하고, 그죠? 그 다음에 크게 떨어졌을 때는 오히려 큰 돈을 벌어서 내가 손실 났던 것들을 그 이상으로 메꿔낼 수 있는 기지도 발휘할 수 있고 또 기회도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참고로 마지막으로 지금 요 하나를 보여드리면, 우리가 여러분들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가지고 있었던 콜 건드렸던 놈이 바로 이제 이런 놈이었어요. 예. 어느새 지금 2750원, 예, 넘어와 버렸습니다. 2750원. 이제 이런 것들은 가격이 제대로 이제 나오지도 못합니다. 참 이게 우리가 200원대 매매한 종목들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예, 훨씬 더 싼 가격이었고 요 놈도 마찬가지였죠. 그러면서 비싸진 놈들은 싼 놈으로 갈아타고, 이제 로또라고 샀던 게 이제 00이라는 놈 135원에 샀었습니다. 1800원 오잖아요. 이런 어마어마한 상승이 일어나 55원짜리가 지금 뭐 1600원. 예, 그쵸. 예, 40원짜리가 1500원. 이런 상승이 나오는 매매를 한 번 정도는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예? 말도 안 되는 그런 움직임들이 나왔던 종목들의 상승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수 있다라는 것들도 한 번 정도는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는 겁니다. 여기서 기회는 늘 많이 있어요.
기회는 많이 있습니다. 이제 어이 그 끝났네, 다 갔잖아요. 이게 아닙니다. 어차피 다시 내려왔다가 또 갑니다. 예. 근데 물론 지금 보여드린 이 종목으로 매매하지는 않을 겁니다. 다음 하락 파동을 위해서 다른 종목들을 매매할 거예요. 그러니 부디 여러분들 현명하게 현명하게 생각하시고 내가 구닥다리 방법, 쇄국정책으로 망해버린 조선을 닮지 말고 이제 새로운 매매, 새로운 신식 매매 기법, 그리고 외국인들과 기관이 함께하는 그러한 투자법들을 여러분들이 같이 좀 해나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2월 달도 끝났네요. 3월 달에는 부디 여러분들께 큰 행운과 행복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저의 이야기가 좀 도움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좋아요, 그리고 꾸준한 이야기 들어주시는 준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공 셰프였습니다.